안녕하세요. 너드탈출 프로젝트 너드킹입니다. 이제 진짜 내일부터 영하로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요즘 코트 입고 다니시는 분들이나 추위 많이 타시는 분들은 패딩 입고 다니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따뜻하고 멋있게 입을 수 있는 십일월 너드탈출 코디 준비해봤는데요. 다음 주면 무신사 블랙프라이데이잖아요. 싸다고 무조건 사기보단 오늘 본 코디 중에 마음에 드는 스타일이 있다면 장바구니 담아두셨다가 할인할 때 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만큼 오늘 코디 평소보다 두 배로 준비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 코디는 발마칸 코트와 니트, 데님을 이용한 코디로, 발마칸 코트는 목까지 여밀 수 있어 겨울 가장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코트면서 이너를 어떻게 코디하냐에 따라 캐주얼하게도 입을 수 있어 겨울철 데일리로 입기 좋은 코트인데요. 가장 간단하고 예쁜 코디로는 니트에 데님을 이너로 입어주고 매치해줘도 예쁘게 코디할 수 있는데, 오렌지 니트를 이용해 컬러로 포인트를 주고 롱 슬리브로 레이어드를 해준 뒤 톤 다운이 된 빈티지한 컬러의 데님을 매치해서 꾸안꾸 코디로 완성을 해줬어요. 겨울에는 블랙과 그레이를 이용한 아우터와 코디가 많다 보니 그렇게 매일 입다 보면 칙칙하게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땐 이렇게 컬러 포인트의 니트로 레이어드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발마칸 코디의 목도리를 이용한 코디인데요. 추운 겨울날에 목도리는 체감 온도를 약 오 도 정도 상승시켜주는 만큼 비교적 추울 수 있는 코트 코디의 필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발마칸 코디의 윗단추를 잠궈서 입은 후 그 위로 목도리를 매주고 발마칸 코트와 잘 어울리는 크로스백을 매주어 깔끔하게 코디를 마무리해주었는데요. 목도리는 따뜻함 뿐 아니라 전체적인 무드를 포근하게 만들어줘서 기능성 이상의 코디용으로 좋은 아이템이니만큼 겨울에 데일리 목도리를 꼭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 혹시 목도리 추천을 원하신다면 목도리 추천 댓글이 열 개가 넘어간다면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겨울에 아우터 안에 이너 코디를 대충 해서 실내에서 더워도 아우터 못 벗었던 적 있잖아요. 겨울 이너가 고민되신다면 어떤 아우터와도 잘 어울리는 니트로 입어주시면 자신있게 아우터 벗을 수 있을 거예요. 다음은 발마칸 코트와 후드티를 이용한 코디입니다. 코트의 후드티 코디 정말 많이 보셨을 거예요. 겨울 꾸안꾸 남친룩의 정석 같은 조합이라 할 수 있는데요. 발마칸 코트에 후드티를 이너로 입고 데님 팬츠를 입은 코디입니다. 흔히 많이들 하는 그레이 후드보다는 블랙 후드티를 매치해서 좀 더 가벼운 무드를 눌러준 코디인데요. 발마칸 코트에 후드를 매치할 때 꿀팁을 드리자면 너무 두꺼운 후드티를 이너로 입으면 자칫 답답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한 두께감의 후드티로 매치를 하셔야 예쁜 핏으로 입을 수 있고, 코트를 잠그는 실루엣을 좋아하신다면 후드티로 코디하면 목 쪽이 답답하거나 끼는 느낌이 들 수 있거든요. 보통 후드티의 넥라인이 두껍게 되어 있어서인데 그럴 때는 후드 집업을 입어주신다면 코트를 잠그더라도 예쁜 핏으로 코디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브라운 컬러의 더블 코트에 all black inner로 마무리한 코디로 슬슬 연말 분위기로 소개팅이나 모임 등 중요한 날 많잖아요. 그럴 때 멋스럽게 입기 좋은 코디입니다. 블랙 컬러의 롱 슬리브와 슬랙스 위에 코트를 입은 코디인데, 코트는 컬러에 따라 블랙 컬러는 시크한 느낌을, 그레이 컬러는 세련된 느낌을, 브라운 컬러는 우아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원하는 무드에 맞춰 코트를 입어주면 좀 더 감도 있게 코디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크로스백으로 코디를 마무리해 주었는데, 여기서 좀 더 포멀한 느낌을 원하신다면 터틀넥이나 모크넥을 입어줘도 좋고, 조금은 가벼운 느낌을 주고 싶다면 실버 컬러의 운동화를 신어주셔도 멋스럽게 코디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출근룩으로도 입기 좋은 더블 코트 코디입니다. 코트 이너로 가장 호불호 없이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코디가 셔츠에 니트를 매치하는 코디잖아요. 셔츠에 니트는 아우터를 벗어주더라도 아우터를 걸쳐주더라도 깔끔한 무드의 남친룩으로 코디하기 좋은데, 셔츠와 매치했을 때 깔끔한 무드를 주는 브이넥 니트를 매치하고 흑청바지를 믹스 매치해서 너무 포멀하지 않게 코디를 내 연말 남친룩으로 입기 좋은 코디로 완성을 해봤는데요. 남자분들 미니백이 밖으로 꺼내 보였을 때 너무 허전해 보였다면 이렇게 코트 안쪽으로 매주신다면 포인트를 주면서도 깔끔하게 코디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블랙 더블 코트에 헨리넥 니트를 매치한 코디입니다. 헨리넥은 클래식함과 남성적인 매력을 주는 아이템이면서 미니멀한 코디에도 포인트를 주기 좋은 아이템이어서 더블 코트와 헨리넥을 매치해 주신다면 남성적인 멋이 나는 코디로 완성할 수 있는데요. 헨리넥 역시 이너로 셔츠를 매치해서 포멀한 무드를 살려줄 수 있지만 티셔츠를 매치하거나 단독으로 입어주신다면 데일리한 무드로도 코디하기 좋습니다. 이너로 니트 입으면 핏이 무너지던데, 이런 분들은 두꺼운 니트를 입어서 그래요. 이너로 입기 좋은 적당한 두께감의 니트를 매치해 주셔야 이렇게 쫙 떨어지는 예쁜 핏을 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레더 무스탕을 이용한 댄디한 남친룩 코디인데요. 무스탕은 가죽과 퍼의 질감과 레귤러 핏의 실루엣으로 제가 무스탕 로망에 빠지게 한 토마디님의 사진이 대표적인 만큼 매력적인 남성미가 강조되는 옷이잖아요. 하지만 그만큼 코디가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무스탕 코디는 생각보다 간단하게 블랙 무톤 무스탕과 크림진을 매치한 후 코디를 조금 가볍게 운동화로 마무리해주면 깔끔한 남친룩 스타일로 마무리할 수 있는데요. 날씨가 조금 쌀쌀할 때는 카라를 올려서 비조를 잠궈주시면 따뜻하게 입을 수 있고, 가죽이다 보니 움직임이 불편하다면 two-way로 지퍼 아래를 열어주신다면 실루엣도 예쁘면서 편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스웨이드 무스탕을 이용한 캐주얼한 코디인데요. 레더 무스탕이 너무 꾸민 느낌이 들어 조금은 가볍게 걸칠 수 있는 무스탕을 찾으신다면 스웨이드 무스탕으로 추천드려 볼게요. 레더에 비해 광택감이 적어 이렇게 무스탕 안에 블랙 롱 슬리브를 입어주고 내추럴하게 입기 좋은 톤 다운된 청바지를 입어주신다면 캐주얼한 무스탕 코디를 완성할 수 있어요. 짧은 자켓인 만큼 넓으라고 벨트를 매주신다면 키 커 보이는 핏으로 입을 수 있고, 작은 사이즈의 크로스백을 매주신다면 연말 멋도 부리면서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는 코디로 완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요즘 핫한 코듀로이 패딩을 이용한 코디로 연말 포근한 느낌을 주면서 실제로 정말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데일리로도 데이트할 때도 입기 좋은 코디예요. 코듀로이 원단은 따뜻해 보이는 느낌 덕에 겨울 가장 많이 사랑받는 원단인데요. 겨울에 패딩을 입어도 댄디한 스타일로 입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이너로 패턴 니트를 입어주었는데요. 가로 패턴 형태인 노르딕, 페어아일의 니트나 가디건을 이너로 입어주시면 따뜻하면서도 귀여운 포인트를 줄 수 있으니 올겨울 포인트 주기 좋은 니트를 고민하신다면 패턴 니트로 매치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팬츠는 생지 데님을 매치해서 과하지 않고 깔끔하게 코디를 마무리해 주었습니다. two-way 패딩으로 구매하신다면 잠궈주었을 때도 아래를 삼분의 이 정도 열어주어 이너를 살짝 보여주어 포인트를 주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코듀로이 패딩과 카라니트를 이용한 코디로 카라니트 안에 셔츠를 레이어드 해주고 슬랙스를 입은 직장인분들은 출근룩으로도 입기 좋은 댄디한 코디인데요. 카라니트는 니트 중에서도 단정하게 입기 좋은데 자칫 너무 아저씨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안에 셔츠를 레이어드를 해주신다면 깔끔하면서도 감도 있는 코디로 완성할 수 있어요. 셔츠는 넣어 입어 깔끔하게 입어도 좋지만 아래로 빼준다면 조금은 가벼운 무드로 코디할 수 있으니 원하는 무드에 맞춰 실루엣을 맞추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겨울철 빠질 수 없는 푸퍼 패딩을 체크셔츠와 매치한 코디인데 이천이십사 년 가장 핫한 아이템 중 하나인 체크셔츠, 이전에도 말했었죠. 겨울에도 꾸준히 이용할 수 있다고요. 푸퍼 패딩은 겨울 대표적인 숏패딩의 형태인데 집 앞에 나갈 때 대충 걸치는 용도로만 입지 마시고 이렇게 이너로 체크셔츠를 매치해주고 와이드한 청바지를 입어준다면 멋스러운 핏의 캐트릿한 코디를 완성할 수 있어요. 와이드가 부담스럽다면 레귤러 핏을 입어주면 실루엣이 자칫 어색해 보일 수 있으니 여유로운 세미 와이드 핏으로 입어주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푸퍼 패딩에 니트를 매치한 코디로 한겨울 일상생활에서 가장 호불호 없이 입기 좋은 코디인데요. 이너로 니트와 청바지를 매치한 코디인데 니트에 컬러 포인트를 줘서 코디에 포인트를 준 코디죠. 데일리하게 니트를 입어줄 때는 흰 티로 레이어드를 해주신다면 코디의 감도를 올릴 수 있고 흑청바지로 시크한 매력을 더한 캐주얼한 코디입니다. 사실 옷을 입을 때 컬러 조합이 어렵게 느껴지잖아요. 그럴 땐 포인트 컬러를 제외한 나머지 아이템을 블랙 컬러로 매치하시면 어색하지 않고 쉽고 예쁜 컬러 포인트 코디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십일월 코디 총 열두 개의 코디로 보여드려 봤는데요. 마음에 드는 코디가 몇 번째 코디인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블프에는 싸다고 막 사는 것보다 담아두었다가 사는 게 충동구매 없이 현명하게 쇼핑할 수 있습니다. 저 역시 다음 주 블프 때 괜찮은 제품들로 소개해 볼 테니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너드킹이었습니다.